아이들을 위한 치약을 선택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아이들은 치약을 삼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삼켰을 때에도 안전한 제품으로 골라야 합니다. 불소는 충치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불소 농도가 높은 치약은 어린이에게 위험할 수 있으니 오백 피피엠 정도의 저불소 치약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잇몸이 약한 어린이는 염증이 생길 위험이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천연 계면활성제나 함량이 낮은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이들이 좋아하는 달달한 맛의 감미료를 첨가하는데 이때 인공 감미료보다는 자일리톨이 들어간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린이 치약에 들어가면 안 되는 파라벤, 광물성 오일, 타르색소, 트리클로산 등의 유해 성분이 있는지 꼭 확인해 주세요. 이러한 유해 성분이 들어가 있지는 않은지 꼼꼼하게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 아이들이 적당한 칫솔과 치약으로 올바른 양치질 습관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올바른 양치질 습관이 평생의 구강 건강을 좌우합니다.